남자애들 다 그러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우리 집 강아지 영재인가 봐요. 옆집 개는 망망망 이렇게 짖는데 우리 집 개는 빠우와우와우 이렇게 짖네. 아주 발음이 동쪽 발음인데 세상에 강아지를 외국에서 들여왔나 봐. <laughs>
뭔 소리야? 아가씨 미쳤어? 내가 왜 남의 집 개새끼 사정까지 들어야 되는데?
그러게요. 그런데 왜 저는 아주머니네 애새끼 사정을 들어야 되죠?
뭐?
아까 지수 엄마 왔다 갔어.
전세가?
뉴스에서는 불황이라고 난린데 이놈의 전셋값은. 이번엔 못 올려주면 이사 가야 돼. 늙은 우리야 상관없지만 넌 판사도 됐고 이러고 살아도 돼? 이렇게 사는 거 지겹지도 않냐?
커피 한 잔만이에요.
그래, 딱 커피 한 잔씩만, 응?
시?
아이고 그래. 한 잔씩 세 번만.
예?
아이고 힘든 걸음 하셨는데 달랑 한 명만 볼 수 있어?
그, 그건 그 상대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바빠서 오래 못 있는다고 다 얘기됐어요. 중앙지법 판사님 만나기가 어디 쉬워? 아이고 게다가 이렇게 잘생긴.
어, 예, 예.
갑시다. 말 나온 김에 말인데 거마비 내가 드릴 테니까 가끔 이렇게 커피 한 잔씩 해주시면 안 될까?
아니 그 지금 사람을 뭘로 취급.
<laughs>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농담. 아이고 참네. <laughs> 일 번 교수댁은 사업가 집안이에요. 이름은 들어봤지? 오룡그룹.
특경법 횡령배임 단골 후보 휠체어에 과집안이네.
어머나 세상에 어쩜 이렇게 얼굴이 백옥처럼 희고 고울까.
저는 집 밖에 안 나가요.
댁에선 뭐 하세요?
꽃꽂이도 배우고 요가랑 요리 강습도 받고 평범해요.
꽃꽂이?
부모님께서 워낙에 검소하셔서.
집에서요?
가끔 배드민턴도 배우고.
집에서?
경기장은 없고 제일 주차장, 제이 주차장 사이 잔디밭에서.
경기장.
<laughs> 그 제이 주차장. 그, 누구랑요?
이용대 선수랑요. <laughs> 이거 아시죠?
아, 예.
이번 댁이 제일 실속은 있는 집이야. 답십리 불곰이라고 프라이빗하게 금융업을 하세요. 아이고 저기 오네.
여기요? 어, 안녕하세요.
사채업자네. 탈세범 후보.
아, 이 얼굴로 망치 땅땅땅 두들기는 거 완전 멋있겠다.
우리나라는 망치 않습니다. 그냥 말로 판결 선고하죠.
음, 뭐야, 임팩트 없게.
응?
그리고요, 큰 사건 같은 거 터지면 막 법원 고위층 비밀대책회의 막 이런 데서 지시 같은 거 내려오고 그래요? 미행하고 막 도청하고 막 그래요?
드라마나 영화를 너무 많이 보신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저한테 좀 말해주시면 안 돼요? 말해주세요. 말해주세요. 저 너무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어, 저...
말해주시면 안 돼요? 죄송해요.
제가 좀 수다스러웠죠. 아니, 요즘 엄마 따라서 아줌마들이랑 산에 다니다 보니까.
어머님 취미가 등산이신가 봐요?
아니요. 산 모으는 게 취미세요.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럼 삼 번으로 가자고. 돈보다 명예고 지위지.
어머, 호텔 참 좋다. 선거 프로필 사진빨도 잘 받겠고.
응?
참.
이댁 부친은 사선 의원인데 이번엔 도지사 쪽 쪼고 계셔.
아,
서울법대는 어떻게 가시게 된 거예요?
점수가 남아서요. 그냥 그 잘 모르고 지원했는데 그 운 좋게 어떻게. 아이고야.
왜 판사가 되셨어요?
글쎄요. 뭐 여러 가지.
그 목표가 대법관이신지 아니면 정치를 하실 건지 궁금해서요.
앞만 봐도 판사님 비주얼이 아깝다. 정치하셔야겠는데.
그럼 아예 대통령 어때요? <gasps> 나 어릴 적 롤모델이 재클린 케네디였잖아.
아이고.
어, 윤권사. 응, 그래. 어디냐고? 어, 여기 뭐 잠깐 지하철. 아, 우리 집 차가 고장나서 공장 들어갔잖아. 외제차는 이게 불편하다니까 아무 데서나 못 고쳐요. 하긴 뭐 이참에 지하철도 한번 타보고 좋지 뭐. 근데 왜?
세상 혼자 사시는 저 산업화 세대의 호연지기.
뭐? 무섭다고? 오천이 돈이야? 무섭긴 뭐가 무섭다 그래. 절대 떼일 일 없으니까 걱정도 하지 마. 믿는 사람끼리 서로 믿고 도와야지. 장로님이 직접 소개한 거라니까 그러네.
은혜롭도다, 은혜로워.
아이, 그건 그렇고 얘기 들었어? 우리 담임 목사님 요즘 젊은 여자랑 바람났다던데?
설마.
아유, 걱정도 팔자야. 요즘 약이 좀 좋아.
<laughs> 이건 내가 뭐 자랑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우리 뉴욕서 온 우리 손주 말이야. 아무래도 형제 같아. 수준 안 맞아서 한국에 있는 학교 못 다니겠어. 역시 피가 달라. 아, 우리 사위도 뉴욕 학교 나왔잖아. 애도 거기서 만들어 와서 시민권자고. 우리 딸내미 도피 유학 보낸 게 보람이 있다니까. 아이고, 그래서 그런지 우리 손주가 리더십도 장난이 아니야. 아, 글쎄 그 친구들 한 대여섯 명 데리고 말 안 듣는 놈 하나를 혼내줬나 봐. 아, 그랬더니 거기 뭐래더라. 어, 학폭위 거기서 오랬대. 남자애들 다 그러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우리 집 강아지 영재인가 봐요. 옆집 개는 망망망 이렇게 짖는데 우리 집 개는 빠우와우와우 이렇게 짖네. 아주 발음이 동쪽 발음인데 세상에 강아지를 외국에서 들여왔나 봐. <laughs>
뭔 소리야? 아가씨 미쳤어? 내가 왜 남의 집 개새끼 사정까지 들어야 되는데?
그러게요. 그런데 왜 저는 아주머니네 애새끼 사정을 들어야 되죠?
뭐? 아이씨, 재수가 없으려니까 별... 아휴.
말도 안 돼.
이번 달부턴 드뷔시 연습한다 그랬지. 레슨 받는 거 재밌어?
레슨 받는 거 싫어요.
왜? 피아노 좋아하잖아.
레슨할 때 선생님이 자꾸 자꾸 저를.
I'm walking through the door. My mind is marching, but nothing quite explains why you are falling out of view. This pain I felt to you, as if I always knew the words I'd never say to you. Somehow, these words that would mean nothing.
어머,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괜찮으세요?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뭐, 뭘.
아니, 아까부터 이 여학생이 자기 엉덩이를 막 아저씨 손에 막 이렇게 비비는 것 같더라고요. 아, 괜찮으세요? 제가 신고해드릴까요?
아니, <laughs> 뭔 소리를 하는지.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혹시 몰라서 동영상도 찍어놨거든요. 연약한 남자라고 당하고만 사시면 안 돼요. 화이팅!
잠깐만 이리 줘봐요.
아, 뭐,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잠깐만 줘봐요.
아, 왜 이러세요?
뭐 하시는 겁니까?
어디, 어딜 만져, 이 새끼야!
아, 교수님이시구나. 윤리교육과.
목격자 진술 필요하시면 연락하세요.
판사님이시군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가실까요, 우리 고환 교수님?
아, 나 구급차, 나 못 가겠어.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우리 저런 시시한 인간들 무서워하지 말자고요. 응? 요만한 것들이. 요만한가? 요만한가? <laughs> 조심히 들어가요.
고맙습니다.
살펴가요. 오늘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응.
여기 판사님이세요? 저도 오늘 첫 출근인데.
응?
민사 사십사 부.
어? 아, 저도 거긴데.
어? 진짜요? 근데 잠깐만요. 제가 고등학교 때 알았던 오빠랑 엄청 닮으셨는데 혹시 성함이...
바른이요. 임바른.
<gasps> 어머! 어머, 바른 오빠! 어머, 세상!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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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몰라요? 오름이요, 오름이. 박차오름.
아, 아, 그럼 그때 그 독서 교실?
네. 어, 진짜 이게 어떻게 너무 신기하다. 진짜 설마 했는데. <laughs>
왜 저런데?
야, 쳐다보지 마. 눈 마주칠라.
왜? 쟤 전교 일 등이잖아. 생긴 것도 괜찮고. 쟤 너네 반이지?
야, 그럼 뭐하냐? 저거 완전 싸가지야, 싸가지.
싸가지?
저번에 바른아, 우리 수학 좀 가르쳐주라. 아, 혼자만 잘하지 말고.
응. 근데 내가 참을성이 좀 부족해서 너 가르치려면 그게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말이야. 미안. 별로 악의 없이 한 말은 아니야.
나 소개팅 좀 시켜주라. 나는 뭐 바라는 거 별로 없어. 그냥 기본적인 것들? 키는 백팔십 이상, 너무 울퉁불퉁하지 않은 장근육, 그리고 옷 좀 잘 입는 정도? 아, 말은 좀 통해야 되니까 공부는 전교권.
그래. 그리고 눈도 다져야겠다.
찾아올게.
야, 시험 잘 봤어? 몇 점 나왔어, 몇 점?
글쎄, 제자리 걸음이네.
너 지난번에 몇 점이었는데?
올백.
싸가지라니까, 왕싸가지. 지가 되게 잘난 줄 알아. 게다가 여자를 완전 개무시해.
그래? 진짜 재수없다.
쳐다보지 마.
아, 진짜 별로다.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얼마만이에요.
십이 년 구 개월 십 일. 글쎄요, 그, 그 워낙 옛날이라.
하긴 뭐 워낙 잠깐이라 우리 뭐 별난 이름 아니었으면 서로 기억도 못했을 거예요. 그죠? 어. <laughs> 그렇죠.
그러게요. 그 우선 출근부터 합시다. 첫날부터 지각하면 피곤하니까.
네, 바론 오빠.
그 박 판사님, 전에 알았던 사이라도 법원에서 오빠 오빠 하는 건 부적절한 듯합니다. 공적인 자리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임바른 판사님. 아, 임 판사님도 첫 출근할 때 저처럼 이렇게 떨리셨어요?
아까도 보니까 전혀 떨린 사람 같진 않던데요. 학생 때랑 많이 달라지셨네요.
응? 그때 제가 어땠었는데요?
글쎄요. 그때는 가죠. 오늘은 신임법관들 인사단이라 바쁠 거예요. 법원장실, 수석부장실에서 티타임 있을 거고 청사 전체 돌면서 인사하고.
네.
부장님, 임바른 판사입니다.
박 판사 처음이죠? 사람 구실하려면 저 이름 좀 돼야겠구만. 그러니까 빨리 적응해야. 기다려줄 수 있는 사건 수가 아니야.
예, 저...
오후 정리는 오후에 합시다. 어차피 오전에는 뭐 인사동이라고 바쁠 테고. 그리고 궁금한 거 있으면 저 임판사한테 물어보고. 저희한테 우배석은 하느님 아버지야. 그러니까 그런마부터 새로 싹 다 배워.
네.
뭐 나가봐요.
네.
청사 출입용 지문 등록은 일 층 종합사원실.
저...
지문은 왼손, 오른손, 엄지든 검지든 상관없습니다. 결제용 도장 아직 안 파셨으면 길 건너 골목 안 세 번째 집이 딴 집보다 오천 원 더 쌉니다. 부장님 도장보다 크면 보기 그러니까 작은 걸로 파시고요.
아, 그쵸.
임 판사님 작년 재판부에서 가져오신 짐 중에 도장이 빠져있는 것 같아서 그쪽 부속실에 가져오라고 얘기해뒀습니다. 골무 새 걸로 바꾸시려면 캐비넷 위에서 세 번째 단에서 골라가세요. 엄지가 굵으면 왼쪽 거, 보통이면 오른쪽 거. 포스트잇은 종류별로 책상에 준비해뒀습니다. 부족하시면 네 번째 단에서. 지문 등록부터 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겁니다. 신분증 깜빡하시고 스크린도어 밖으로 나가시면 아는 사람 만날 때까지 다시 못 들어옵니다.
네, 예.
이, 이, 예.
저...
일 층 종합상황실.
네.
저, 저...
캐비넷 세 번째 단이요.
네.
이실무관!
강제 집행정지 기록 왼쪽 두 번째 무더기 의료사건 기록 및 십 분 전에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알았어.
고야 좋아하세요?
인간들의 어리석음과 탐욕을 잘 보여주니까요. 아, 우리 부 미제 사건이 많긴 많네요. 사백오십 건. 거기다 새로 접수되는 신건이 오십여 건. 매주 각자 다섯 건씩 판결 써도 그 현상 유지할까 말까 합니다.
그 판결은요? 부장님한테 언제까지 드리면 되죠?
재판이 수요일이니까 그 월요일까지는 판결 초고를 납품해야 부장님이 읽어보고 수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는 곧바로 그 다음 주 선고 사건을 검토해서 목요일 오전에 부장님과 합의를 해야 합니다.
진짜 숨 돌릴 틈도 없겠네요.
저글링이에요. 먼저 던진 공 떨어지기 전에 다음 공 바로 던지고 잠깐 한눈 팔면 그래도 오늘은 첫날이니 법원을 한번 돌아봅시다.
어, 법원 투어요? 고맙습니다.
여기 장애인 주차구역입니다. 얼른 빠지세요.
뭐? 야, 나 재판 늦으면 네가 책임질 거야? 어?
길 소환장에 주차 공간 협소하니 대중교통 이용해달라고 쓰여 있지 말입니다.
국민의 혈세로 밥 얻어먹는 공무원 놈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야지. 가서 판사들 차부터 다 빼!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공무원이 이렇게 불친절해? 어? 청와대에 진정할 거야.
죄송하지만 신청서는 다른 사람이 대신 작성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앞에 작성 요령하고 수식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작성하시면 됩니다.
국민 혈세로 월급 받으면서 이런 거 하나 못 해줘? 아, 구청에서는 해주더만. 하여튼 법원이 문제야 문제. 너 사법개혁 해야 된다니까. 응, 우리가 낸 세금 가지고 당신네들 월급 받잖아. 이런 간단한 소리 하나 못 해주냐고.
피고인, 탈세한 수법도 안 좋고 금액도 적지 않네요.
그것이 그러니까
조세범 처벌법 위반. 일생 세금이라곤 부가세 말고는 낸 적이 없는 인간이네요.
피고인에게 징역 일 년을 선고하고 피고인을 법정 구속합니다.
어, 어, 억울합니다, 판사님. 예? 판사님. 아니 내 차, 내 차는 어떡할 건데? 어? 그게 돈이 얼마짜리인데?
차라도 세금에 충당하면 좋겠는데 남의 명의로 들려놨겠죠. 법정 구속된 피고인들 몰고 온 차 치우는 것도 일입니다. 그래도 민사재판은 힐링입니다. 형사재판하던 작년 일 년 동안 거의 매일 온갖 살인범, 강간범, 뭐 사기꾼들을 본 거에 비하면 이제 생전 연락 없던 친척이나 친구들이 갑자기 전화할 겁니다. 이것 때문에 전화한 건 아닌데 그럼 바로 그것 때문에 전화한 거죠. 점점 전화도 안 받게 됩니다. 사람도 안 만나게 되고. 우리 일은 그런 일입니다. 인간의 고운 겉모습이 아니라 흉측한 뱃속 오장육부를 날것으로 들여다본 일. 마음의 준비를 해주세요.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저도 나름은 준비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만요.